보고 싶었어.
아이고, 보고 싶더라고 가니까 아니라.
끌어안고 그러셔도 되는 거예요?
안 되기고 이제 어디로 돈대로 갚는가.
<laughs>
그래서 어디까지.
오늘 여기 몇 번째 방문인가요?
오늘 세 번째요.
세 번째요. 우리 어머니가 이제 계실까?
계실 거예요. 어머니! 잘 계셨어?
어머니 오늘 우리 세 번째 와, 세 번째.
진짜 나도 보고 싶었어.
보고 싶어서? 어머.
미안해, 어머니.
괜찮아.
먹는 건 잘 먹어?
먹어.
잘 먹는데 그래? 살이 좀 빠졌네. 근데 얼굴은 더 젊어 보여.
응, 좋아.
응? <laughs> 이거 칼국수가 다 밀어놓은 거야?
응, 앉아, 앉아.
그새?
앉아.
우리 때문에 더 힘든 거 아니야?
질문 꺼벙하잖아.
응, 요즘은 안 넘어져 그래도?
넘어져요.
또 요즘도?
여름 치매야.
큰일 나.
계셔서 다행이에요. <laughs> 네.
감사해요.
그래도 어머니 얼굴이 그래도 밝고 건강해 보이셔서 다행이에요. <laughs> 네, 어머니 빨리 다리 완쾌됐으면 좋겠어요.
감사해요. 얼마나 좋아.
그러니까 너무 지겨워하지 마시고.
좋은 게 조심해서 댕겨. 응. 장군 조심하고 뺏겨 그게 조심이야. 나는 편하게 잘 있어.
예쁜 옷 입고 늘 곱게 건강하게 지내셔야 돼요.
남준아, 고맙다.
이쁜 옷 입었다. <laughs> 드려요. 우리 가족분들 진짜 모두 축하할 일이네.
간에 볼로도 없고 그냥 아들이 딱 해 죽겠네. 아들이 딱 하잖아. 아들이 딱 했네.
그 말이 맞네.
어머니,
우리 어머니 막 자랑하고 싶어서 지금 얼굴이.
그래. 그래서 이현주가 보고 싶었구나. <laughs> 우리 어머니가 맨날 걱정하던 생각에 나도 들으니까 왜 이렇게 막 눈시울이 뜨겁고 좋네.
좋아. 그렇게 아픈데도 이렇게 칼국수가 해주고 싶었어? 딸내미한테.
은수가 엄마는 만날 은숙이 때문에 걱정이야. 비가 와도 걱정, 눈이 와도 걱정. 요새 미끄런데 어떻게 운전하라고 댕겐가. 걱정이 돼 죽겠어. 반찬도 신경도 못 써주고 한 게. 은수가 엄마가 사랑해. 그러고 운전 항시 조심하고 먼저 그 내가 너 때문에 사고 났다 해서 얼마나 내가 간띠미란지 알아. 근데 항시 건강 조심하고 운전 조심해서 잘 다녀. 잉?
안 힘들어?
쪼깬
어디 어디?
우와. 우리 어머니표 쌀국수 진짜 맛있겠다.
한번 먹어보셔요.
네.
댕이 언니. 맛있어요?
비도 오고 그래서 난 생각이 나서.
누가 생각이 날까요? 네. 빠이빠이.
빠이빠이. 또 올게요.
네, 어머니 또 올게요.